저희 교회 장로님뿐 아니라 다른 교회 다니시는 장로님들께서 요청이 오셨습니다. 목사님, 코로나로 인하여 어떨 때는 정말 삼만 원 매상, 매상이 삼만 원밖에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을 믿음으로 뚫고 나가긴 나가야 하는데 종업원들 열다섯 명 월급은 줘야 하고 손님은 삼만 원밖에, 삼만 원밖에 물건은 팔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지금 한 달, 두 달째 계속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 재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요청이 왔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또 어떤 장로님은 그동안에 계속 굉장히 코로나 때문에 어, 매상이 안 오르고 손님들이 안 와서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다행히 참 좋은 소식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어, 계속 네팔 뭐 여기저기 어, 선교를 다니셨습니다. 이분이 어, 내비게이터 선교단체 출신인데 하여튼 불경기에도 그렇게 열심히 어, 물건 같은 것도 컨테이너 보낼 때 보내주시고 어, 최선을 다해서 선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렇게 열심히 선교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보려고 하시는 장로님은 아, 정말 잘 되면 좋겠다 이렇게 함께 기도하고 있는데 오늘 문자가 왔습니다. 어, 지난주에도 왔고 오늘도 왔고 어, 수출을 어떤 물건을 육십만 개를 수출하게 되었습니다. 뭐 물론 마스크는 아니고 다른 것들이에요. 그 마스크까지 포함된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자세히 묻지는 않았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기도하니까 우리의 재정을 붙잡아 주신다는 거죠. 그 예전에 겨울이었습니다. 제가 천호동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교회를 가고 있는데 우연히 저희 교회 집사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밍크, 모피 그것을 파는 분인데 저에게 길에서 교회 앞에서 이렇게 그분은 교회 오고 저도 이제 길건, 길가리에서 만났죠. 근데 그분이 그래요. 목사님, 제가요 부탁이 있습니다. 이번에 겨울에 날씨가 추워야 우리 모피가 잘 팔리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겨울에 너무너무 날씨가 따뜻해서 모피를 팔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내일 저희 그 가게 좀 동대문인데 저희 가게 오셔서 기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음에 믿음이 생겨요. 목사님이 오셔서 물건 나가지 않는 거 붙잡고 안수기도 좀 해주세요. 어떻게 해서라도 나갈 수 있도록 제가 그냥 믿어요. 그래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는데 제가 마음이 절렁 내려앉더라고요. 저에게는 그런 믿음이 없었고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물건이 안 나가면 이거 누가 책임질 건가 싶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믿음이 있다는데 또 제가 나는 그런 믿음이 없어요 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게 여기에서 차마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함께 지금 일단 먼저 여기서 기도해요. 그리고 어, 겨울에 둘이 길바닥에서 둘이 손잡고 기도했어요. 누가 뭐 보든지 말든지. 너무나 다급하니까 돈이 뭐 몇억, 십억 막 이런 식으로 돈이 잠긴 거죠, 이제. 그때 이십억이 잠긴 거로 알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래서 이십억인가 십억인가 기억이 안 나요. 하여튼 붙잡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돈이 너무나 많이 묶여갖고 날씨가 추워야 되는데 춥지가 않아서 물건이 안 나가서 우리 집사님이 건축원금도 그렇게 많이 내시고 십일조도 열심히 냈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아요. 제가 우리 집사님이 제가 기도하면 물건이 다 나갈 것 같다는 믿음이 있다는데 하나님, 저는 겨자씨만큼도 믿음이 적으니 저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막 기도했어요. 그냥 뭐 아무 말이나 막 할 수 있는 기도를 막 다 했죠. 뭐, 뭐 하나님 도와달라고. 근데 기도를 하고 헤어졌어요. 근데 다음날 그분이 목사님 왜 우리 가게 심방 안 와요? 빨리 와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가긴 가야 되는데 가서 또 기도했는데 또 안 나가면 어떡하나. 갔어요. 어쨌든 갔더니 목사님 이거 다 밍크예요. 엄청 비싼 건데 목사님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딱 골라서 가지세요. 그래. 깜짝 놀랐죠. 이제 이걸 갖고 여기 있는 게 다 나가도록 안수 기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아니 모피를 안 갖고 저는 밍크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모피를 안 갖고 그냥 기도를 해드리면 안 될까요? 왜냐하면 안 나가면 어떡하겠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냥 모피는 필요 없고 제가 기도할게요 했더니 아니에요. 원래 기도를 받을 때 에서도 이삭도 보세요. 어? 자식한테 이삭한테 축복 기도를 할 때는 그 팥죽 갖고 오라 그러잖아요. 어? 그리고 항상 축복 기도를 받을 땐 물론 없으면 못하지만 하나님도 어? 소제와 번제 하다못해 밀가루랑 그 비둘기 그거라도 갖고 오래잖아요. 어디서 또 성막은 배우신 거예요, 그분이. 그러더니 하시는 말씀이 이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가지세요. 아이 저는 그러니까 기다리세요 그럼. 그러더니 어디 저기 창고에 가서 하나를 갖다가 저한테 걸치는 거예요. 그냥 이거 입으세요. 이게 비싸고 좋은 거니까 이거 입으세요. 딱이에요. 그러더니 걸쳐주시는 거예요. 근데 전 그게 가격도 모르고 밍크는 처음 입어본 거죠. 그냥 어쨌거나 주시니까 입었어요. 그냥 입고 시키는 대로 했죠. 하나님, 이분의 믿음이 제 믿음보다 커요. 이거 안 나가면 나는 정말 창피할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죠. 기도는 일단 기도하는 것까지는 내 몫이고, 어, 믿음으로 기도를 받겠다는 것도 이분의 신앙이고, 그런데 기도 요청을 안 해주면 그거는 목사로서 할 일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열심히 열심히 이제 기도를 하는 게 제 몫이니까 기도를 했어요. 한 시간쯤 기도했을 거예요. 한 시간쯤. 어차피 가게 손님도 없겠다. 그냥 창고고 뭐 나가라 나가라 예수님 도와줘요. 예수피 예수피 나가. 아버지, 저는 이제 속으로 겉으로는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 이름의 권세 오만 소리 다 했죠. 뭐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고, 뭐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하고, 하나님 뭐, 뭐 예수님께서 부요한 자로 내 가난하게 된 뭐, 뭐 우리를 위함이고 뭐 오만 알고 있는 성경 말씀은 다 했고, 성경 말씀이 딸리면 이제 다 말하면 그때부터 방언으로 뭐 그냥 랄랄랄랄랄랄랄랄 뭐 그냥 했어요. 그 집에 이제 힘이 들더라고요. 이제 가도 될까요? 했더니 가긴 어딜 가니? 우리 창고를 가야 된대. 지금 만드는 창고, 창고에도 한가득이래요. 이 저를 또 끌고 창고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믿음이 너무 좋은 집사님을 잘못 만나도 이렇구나. <laughs> 전 그때 알았어요. 갔어요. 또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그분이 마지막에 이래요. 목사님, 안수기도 해주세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일 우리 홈쇼핑 나가요. 홈쇼핑. 그거 다 우리가 갖고 나간 거 그것만 매진돼도 일단 한숨 골아요. 그리고 저 창고에 있는 거 분명히 누가 한 번에 싹쓸이 해가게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믿음은 없지만 합시다. 그리고 그냥 막 기도했어요. 막 기도했는데 한 어, 그 다음날 저녁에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어, 뭐가 됐구나. 됐어, 됐어. 홈쇼핑은요 이미 오전에 끝났어요. 어, 됐구나, 됐구나. 그러더니 또 그 다음 다음 날인가 며칠 있다, 목사님, 러시아에서요 한파가 밀려와갖고요, 러시아의 모 비상인들이 우리, 우리 집에 거 통으로 사갔어요. 끝났어요. 그거 봐요. 내가 믿고 기도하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목사님. 저한테 목사님이 말이지 믿음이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그때 되게 혼났어요. 애들 말로 아주 되게 혼났어요. 되게. 전 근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기다려보세요. 그러더니 내가 이거 밍크 하나 더 드릴게요. 하나를 더 두 개를 줬어요. 두 개. 이거 비싼 거니까 누구 주지도 말고 목사님 꼭 입고 다니면서 우리 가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어려운 분들, 그러니까 사업이 어려운 분들에게 제 얘기를 꼭 간증해 주세요. 우리 동대문 무슨 무슨 모피, 모피집이에요. 예, 그분이 그거를 팔고 어, 한꺼번에 목돈 들어와서 십일조 내고 어, 선교 헌금 내고 교회 건축하고 그랬어요. 오늘 근데 저는 그, 그 모피 두 개를 어떻게 했느냐. 이천십일 년도에 인천에 제가 그 남동공단에 공장분들, 그 집, 그 공장, 남동공단 분들, 공장 다니시는 분들이 어, 부부가 같이 일하잖아요. 그래갖고 어, 아이들을 가리킨 적이 있었어요. 탈북자 아이들하고 남동공단 아이들을 그냥 무료로 일 년 동안 그 아이들 뭐 영어도 가리키고 뭐 공부도 가리키고 정서도 가리키고 그랬어요. 그때 그 학부모가 너무나 저한테 이렇게 어, 많이 도와줬어요. 뭘 도와줬냐면 어, 신실하게 어, 자, 자신의 아이를 잘 가르쳐줘서 고맙다고. 그 많은 아이들을 가르쳐줬는데 고맙다고 인사한 분은 그분 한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참 감사함도 하고, 물론 제가 돈 받고 가르친 건 아니에요. 그 우리 이제 동영상 그거 올라갈 거거든요. 우리 큰빛선교에서. 근데 어쨌든 그분이 감사하다고 그래서 제가 그 모피 하나를 받은 거를 걸쳐드렸어요. 이거 입으세요. 그랬더니 아, 이걸 왜 절 주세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 입으시고 주의 일 하셔야 돼요. 이게 옷이라는 게요, 엘리야와 엘리사의 개념 아시죠? 이 옷이, 옷이 그런 거예요. 어, 요셉이 입었던 그 채색 옷은 장자권을 상징하는 옷이지 그냥 단지 이쁜 채색 옷이 아니거든요. 그 엘리야가 그 엘리사에게 주었듯이. 그래서 저는 그분께 그 모피 옷을 입혀드렸어요. 이거 입고 어, 주의 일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용기 잃지 말고 사세요. 근데 그분 전도사 됐고 지금 신학교에서 이제 얼마 후에 목사 안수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또 하나 모피는 그 이후에 또 딴 전도사님 드렸어요. 그래갖고 저는 지금 모피 그 두 개가 없어요. 그렇지만 어, 지금 날씨가 온난화가 돼가지고 겨울에 모피 입을 만큼 딱 이렇게 춥지도 않아요. 근데 그 모피, 지금 제가 이 말씀을 간증하고 싶은 건 어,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재정을 복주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지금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남대문에 있는 어, 우리 잠옷가게 고은아비 이 시간에 보혈로 덮어주시고 주님께서 더욱더 강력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세우고 그동안에 많은 헌신을 했습니다. 우리 장로님의 기업 위에 하나님 마음껏 마음껏 복을 주시고 더 많은 손님들을 보내주시며 특별히 그 인터넷 사이트가 전 세계를 날아다니게 하옵소서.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와서 물건을 인터넷 사이트로 온라인으로 물건을 주문할 수 있게 하시고 세계적인 기업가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수많은 장로님들이 있습니다. 사업, 사업, 하나님 또 식당, 부동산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건설업 기억하여 주옵소서. 장로님들의 사업 머리머리 위에 기업 기업 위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재정이 흘러넘쳐나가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의 걸어다니는 은행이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 때문에 재정이 부족하여 우리 선교사님들의 재정 후원이 많이 삭감되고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합니다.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 재정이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장로님들, 집사님들 기업 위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불경기도 호경기를 누릴지어다. 더 많은 손님들이 찾아갈지어다. 수많은 사람들이, 손님들이 하나님 찾아가게 하시고 소문나게 하옵소서. 좋은 소문나게 하옵소서. 돈이 묶이지 않게 하옵소서. 어, 융자도 잘 받을 수 있게 하옵소서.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지 않게 하옵소서. 재고가 다 팔려가게 하옵소서. 사업하면서 돈이 묶여서 발을 동동 구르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마귀에게 빼앗긴 모든 돈을 찾아오게 하옵소서. 사기당하지 말지어다. 사기당한 모든 물질을 찾아오게 하옵소서. 속지 않게 하옵소서. 계약 잘 되게 하옵소서. 돈 뜯기지 않게 하옵소서. 돈 받지 못한 거, 수금되지 못한 거 다 받게 하옵소서. 물건 누가 창고에서 훔쳐가지 않게 하옵소서. 좋은 요셉과 같은 종업원들을 보내주시옵소서. 물건 만들 때 하나님 어, 하전하지 않게 만들 수 있도록 하전하지 않게 하옵소서. 물건 구입할 때, 재료 구입할 때, 물건을 만들 때 하나님 그 종업원들의 손을 일일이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정교하게 만들게 하옵소서. 디자인도 잘 나오게 하옵소서. 입소문도 좋게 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반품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건 잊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융자도 잘 받게 하옵소서. 종업원도 보내주시옵소서. 신실한 종업원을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다 사장되게 하옵소서. 집도 두 채씩 갖고 하나는 내가 살고 하나는 월세도 줄 수 있는 임대사업자들이 되어서 하나님 남는 시간에는 우리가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선교지 다닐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헌금 더 많이 내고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먹이고 입히고 구제했더니 하나님께서 내 사업을 책임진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동영상을 듣고 우리의 기도를 함께 듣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사업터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